다시 쓰는 스토리의 법칙, 다시 쓰는 필드의 법칙, 다시 쓰는 경공의 법칙. 아, 그만 좀 다시 써라. 다시 쓰는 무림의 법칙. 강호에 피바람이 불겠구나. 와호장룡 M.
좆까.
Going up and down and spinning round and round, I love it. Ooh, ooh. I've been looking at girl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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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irls.
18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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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흑룡령은 무림을 장악하자 각 문파에서 막대한 사상자가 발생하여 그리고 지금 무림의 운명을 바꿔놓을 흑룡령은 어느 조그만 산골 마을에서 잠들어 있.
18년 전쯤에 나와도 이 그래픽보단 좋을 것 같은 와호장룡 M이 출시됐습니다. 근데 요즘 양산형 추세가 조금 변하고 있습니다. 뭐 이런저런 거 넣으면 갓게임이 되는 줄 아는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쓰잘데기 없이 자꾸 튀어나오는 오히려 게임에 방해가 되는 스토리 컷신들.
여자의 독에 발작했으니 덮치죠.
차라리 그래픽이라도 좋으면 그러려니 할 텐데 이건 뭐 안 나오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.
<laughs> 묵정연 역시 대단하군. 뭐가 그리 급한가? 진짜인지 확인한 후에 풀어줄 테니 걱정 마. 이 동굴 안에 다른 함정이 있을지 모르니 남아서 놈을 지키거라.
네.
대인.
솔직히 얘네들이 뭔 소리 하는지 이해가 잘 안 돼요. 그리고 요즘 경공이 대세죠. 근데 좋다 이거야. 쓸데가 없어요. 자, 이렇게 어설프게라도 날아간다 칩시다. 날아다녀 막 하늘 위로 슝슝슝슝. 그 와중에 렉은 보너스. 그럼 게임에서 경공을 쓴다면 어떻게 될까요? 퀘스트 깨러 갈 때 경공 쓰면 더 낫겠죠? 아, 씨발. 물에 빠지겠다. 물에도 안 빠져요? 그리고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. 바로 옆에 있었거든. 즉 경공 존나 쓰잘데기 없죠? 또 마치 자유도 졸라 높은 것처럼 보이려는 어설픈 낚시에 어설픈 말 길들이기. 아, 졸라 허접하다고. 30초 동안 뭐 산이나 벽, 나무 이런데 부딪히면 안 돼요. 뭐야 이게. 그 와중에 말은 봉제 인형 같네요. 또 눈이 침침하거나 시력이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한 건지 게임 UI가 엄청 큽니다. 거기에 시스템 메시지나 공지창까지 더해지면 게임은 아예 안 보이네요. 거기에 술만 마시면 렙업이 되는 시스템. 이런 게 있으면 엉아는 예전에 만렙이겠다 이것들아. 또 경공 2단계부터는 직접 컨트롤로 미션을 수행하는데 그지같은 조작감 때문에 짜증만 나고 성공을 해도 계속 뜨는 안내창들. 아씨, 짜증나서 못해먹겠네. 어설프게 따라하느니 없는 게 더 낫단다 얘들아.